음. 자, 오늘의 메뉴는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순대와 보쌈, 예, 보쌈과 순대의 조합을 보여드립니다. 아, 이상하게 순대 먹으면 보쌈 먹고 싶고, 보쌈 먹으면 순대 먹고 싶고, 잠시 후에 깔끔하게 두 개의 조합 협찬사 소개하고 갑니다. 따라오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순대 대 보쌈, 보쌈 대 순대 또 테마 방송을 또 보여드립니다. 네, 뭐 설명할 게 이제 없고요. 여러분들하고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순대부터 저는 먹을게요. 예, 순대는 여러분들 뭐 토종 순대예요. 대전이 순대가 유명하거든. 음. 맛있다. 이번에는 보쌈. 보쌈도 먹고. 여기 김치가 있는데, 여기 배추김치하고 무김치가 이렇게 따로 담아져 있는데 무김치하고요, 보쌈하고 이렇게 같이 먹을게요. 이렇게. 이 느낌. 음. 저 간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대전은 여러분들 오줌 가는 데는 간은 다 서비스예요. 이 집은 모르겠는데 간은 기본 뭐 안주로 나오고 서비스로 나오는데 간도 실하네요. 소금에다가. 순대 팔천 원, 보쌈 구성물 이만 삼천 원인가? 이만 원? 어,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만 원 팔천 원. 음, 간 저 되게 좋아해요. 원래 순대에 머릿고기라는 그 부속물이 있잖아요. 꼭 그거 먹으면 좀 보쌈 먹고 싶더라고요. 간이 뻑뻑해가지고 또 싫어하는 사람도 많더라고. 그리고 또 새우젓도 찍어서. 음, 맛있다. 이게 또 허파. 부속물들이 뭐 여러 가지 있죠. 모듬순대. 제가 말했던 이게 머릿고기의 끝부분, 비계 부분. 음, 머릿고기 먹으니까 보쌈이 좀 먹어달라고. 보쌈도 실하게 김치해서. 음. 제가 국수를 안 잘랐는데 자를게요, 십자로.
음, 맛있다. 여기 또 무김치하고 삼합이죠. 제 방송에 뭐 자주 나왔던 이렇게 국수하고 쌈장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순대. 순대에 쌈장. 음. 남자 방송은 안 보는데 진짜 형 방송은 맨날 보는 것 같아요. 음, 다 좋아. 보쌈을요, 우리 순대 소금이 있는데 소금에다가 살짝만 찍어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여기 뭐 또 다른 부속물들. 제가 간을 좋아해서 간 좀 많이 먹겠습니다. 음, 참 이게 간이라는 게 뻑뻑하니 그냥 사람 땡기게. 여기다 뻑뻑할 때는 오늘 보쌈 김치가 있기 때문에 와, 이것도 오지죠. 음, 맛있다. 순대를 또 쌈장에다가 여기에 쟁반국수. 이 와중에요, 원래 여기 깻잎이 있으면은 깻잎을 싸서 먹어야 진리인데 약간 순대볶음식으로 순대를 또 상추쌈에 싸먹습니다. 새우젓 찍고 순대 올리고 새우 몇 마리를 여기다가 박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마늘하고 고추하고 해서 이렇게 또 심플하게 순대쌈 되고 되게 맛있거든요. 원래 깻잎이 원조예요. 깻잎에다 싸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렇게 순대 상추쌈.
음, 맛있다. 보쌈이 또 서운해하지. 보쌈 한 점 찍고, 새우젓 찍고, 새우 한 마리 올리고, 보쌈은 여기 무김치에다가 실하게 넣고, 어우, 고추가 은근히 맵네요. 어우, 매워. 와, 오늘 고추 오지게 맵네. 와, 씨, 맵다. 이렇게 한 쌈을, 음, 여기다가 저번 방송에서도 보여드렸는데, 파전은 여러분들 손으로 찢어 먹어야 맛있어요. 뭔가 여러분들 그냥 산 밑에 앉아가지고 그냥 다 개울가 그냥 냇가 소리 들으면서 다 푹 찢어가지고 뻑주 동동주에다가 그냥 먹으면 한 잔 그냥 아우, 친구들하고 그냥 오손도손, 음, 닭도리탕 메인 시켜놓고 파전에다가 김치전에다가 감자전에다가 동동주에 뻑주 한 잔, 뭐 신선노름 뭐 그냥 저리 가라지. 음, 맛있다. 어물타임. 올리비아리님 열 개 고맙습니다. 이제 뜯어서요. 간장에다가 이렇게. 아, 진짜 여러분들 이제 여름인데요. 친구들하고 놀러 가고 싶네요. 음, 여러분들도 뭐 다들 자가용 있으신 분들이나 친구 차 타고서 꼭 파전이나 이런 거 야외에서 한번 즐겨보세요. 자, 다시 저는 순대가 놀고 있는데 이제 귀때기를 좀 먹습니다. 근데 귀때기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귀때기. 음. 쫄깃쫄깃해요. 개인적으로 부속물만 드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예. 순대는 안 드시고 국밥에다가 이제 부속물들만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귀때기 또 씹는 식감. 자, 음. 맛있다. 보쌈이 또 놀고 있기 때문에, 야, 또 놀면 안 되지. 이렇게.
음. 맛있다. 이렇게. 순대는 쌈장이에요. 음, 요 순대. 요렇게 해가지고, 요 느낌. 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네요, 은근히. 음, 맛있다. 이게 여러분들 오소리 감투죠? 맞나요? 아닌가? 이게 이름이 뭐였죠? 아, 까먹었네. 간은 아니고, 간하고 비슷한데 뻑뻑한 거. 오소리 감투 맞죠? 응. 맞아. 이거 우리 내가 이거 친구들한테 배웠어. 아프리카에서 허파는 좀 더 부드러운 거고, 약간 구멍 나 있고, 염통? 아, 이게 염통이에요? 아, 염통. 아, 염통육이라는 거구나. Thank you, 친구들. 아. 음, 간하고 비슷한 거 염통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허파예요. 허파 보여드릴게요. 아, 이 와중에 또 그녀들이 원하는 쿨남 비제이 방송 일 위. 역시 깐따죠. 어제 뭐 버거킹 제가 늦게 와서 뭐 한 번 타이틀 뺏겼는데 역시 깐따예요. 이게 여러분들 허파예요. 요렇게. 부속물들을 쭉 보여줄게. 허파, 그 다음에 간, 순대를 잠깐 배워보는 시간. 어, 이거, 이거는 기대기, 어, 기대기. 그 다음에 이거는 머릿고기의 끝부분. 어, 머릿고기의 끝부분. 뭐, 남, 나머지는 뭐 다들 아시잖아요. 예. 아까 그게 염통육이구나. 이 머릿고기 되게 좋아하는데, 소금 찍어서. 머릿고기 담백하게 먹어야 맛있어. 이거 또 쌈장 찍어서. 아, 오소리 감투가 기대기예요? 음, 또 새로운 거 알았구나. 아, 난 간이 좋아요, 진짜 간. 간도 쌈장 찍어 먹으면 맛있나? 이렇게 해가지고. 간. 음, 맛있네. 간이 부드러워지는구만, 쌈장 찍으니까. 대전 사람들은 여러분들 소금 찍어 먹거든요, 새우젓하고. 이렇게. 음. 뻑뻑하니까 역시나 좀 김치 좀 먹을게요. 이렇게.
쟁반국수하고 순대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순대가 놀고 있어서 이렇게 쟁반국수하고 순대하고 또 좋아. 맛있다. 음, 새로운 발견이네 이것도. 쟁반국수하고 순대하고 그 다음에 여기 무김치까지 먹으면은, 오, 요것도 입으로 들어가기 힘들어서 그렇지 요 조합 괜찮네요. 요 조합. 음, 맛있다. 초장을 또 파전을 초장에 찍어 먹으라고요? 근데 오늘은 초장 넣고 나중에 한번 먹어볼게요. 파전이 놀고 있네. 음, 맛있다. 여기 또 허파. 허파도 호불호 많이 갈리더라고요. 왜냐면 이거는 좀 징그럽게 생기고 냄새는 안 나는데 싫어하는 여성분들이 있더라고. 흐물흐물 거려가지고. 또 좋아하는 사람이 이것만 먹어. 부드러우니까, 소화 잘 되니까. 음. 아니, 징그럽다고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음, 허파 맛있어. 나뭇잎, 롱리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한 잔이요, 친구들. 음, 요즘 자주 먹는 뭐, 청포도 에이드예요. 네. 아우, 시원하다. 보쌈을 한 점 제가 좋아하는 이 김치하고 같이. 이번에는 순대하고 또 김치랑 안 먹었네요. 원래는 여러분들 순대는요, 깍두기하고 먹는 게 진리예요. 국밥도 그렇고 깍두기에다 먹어야 되는.